안녕하세요. 저는 GEG 대전 크루로 대전 복수초등학교 교사로 재직 중인 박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시트로 학급 관리를 하면 좋은 점을 간단한 실습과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학급 관리에 구글 시트를 사용하면 좋은 점입니다. 학급 관리에 구글 시트를 사용하면 좋은 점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오늘은 세 가지 측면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편리한 데이터 관리입니다. 뒤에 보여드릴 체크박스와 드롭다운 등의 기능으로 학생들에게 수행 여부나 주어진 선택지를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매크로를 통한 작업의 간편합니다. 매크로 설정을 통해서 복잡하거나 연속적인 작업, 단순 반복 작업 등을 단축키로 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트리거 기능을 통해서 교사가 따로 관리하지 않아도 특정 조건이 되면 자동으로 정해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서 업무 경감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학급 역할 체크표에 사용할 매크로와 트리거 기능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급 역할 수행 여부를 체크박스로 표시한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이 체크박스들을 초기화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것을 위해서 매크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제가 빈 체크박스를 옆에 복사해 두었다가 붙여넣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것을 매크로로 기록해 보겠습니다. 매크로는 확장 프로그램에 들어가셔서 매크로 기록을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위치가 변하지 않으니 절대, 절대 참조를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있는 셀, 빈 셀, 그 체크박스들을 선택하셔서 붙여넣기 하시면 이게 기록이 되고요. 저장을 누르신 다음에 초기화, 이렇게 원하시는 이름과 단축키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크로가 저장됐다는 메시지가 뜨면요. 그러면 실제로 잘 작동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축키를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트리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확장 프로그램에서 Apps Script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처음 창에 처음에 등록했었던 매크로가 나오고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My Function 이라고 하는 곳에 제가 등록한 매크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면 트리거라는 메뉴가 있고요. 여기에서 마지막에 트리거 추가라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설정했었던 함수는 My Function이었죠. 여기에 들어가셔서 시간 기반으로 주 단위마다 내가 원하는 요일과 시간에 트리거를 지정한 이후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트리거 설정까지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원하는 시간에 제가 아까 설정했었던 매크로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